공실 이면 상가대출 잘 안된다. 된다. 해시태그 상가대출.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구분상가 두 호수를 한 사업자가 직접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해당 상가의 감정가는 약 8억 원 수준. 현재 대출은 4억 2천만 원이 남아 있었고 사업 확대를 위해 2억 추가 자금이 필요한 상황. 문제는 대부분의 금융기관에서 이미 선순위로 8억 잡혀있는 물건이라 추가 대출은 어렵다는 반응이었죠. 하지만 알아본 금융사 중 직접 운영 중인 상가 공실 없는 실사용 상태라는 점이 인정받아 기존 4억 2천 대환 추가 1억 8천 총 6억 원 실행이 가능해졌습니다. 핵심 조건은 임차인 없이 본인 사업 운영 중 사업자 등록증 입금 내역 확보, 감정가 반영 여신심사 완화된 상품 구조. 결국 이 구조로 기존 고금리 대출 정리 필요한 운영자금 2억까지 확보. 다른 곳에서는 안 된다던 대출이 결국 사업 운영 실적과 구조 덕분에 가능했던 겁니다. 상가라고 무조건 어렵지 않습니다. 직접 운영, 감정가, 구조 설계만 맞으면 대환 추가 자금까지 연결됩니다.